<laughs> 기사 말람 깬 지침 씨발. <laughs> 아, 재밌네. 왜 안 죽어? 개쓰레기네. 어, 쉣. 나의 생명의 정령 무섭지 않은 것이냐? 아, 죽었는데? 어, 사네? 스턴? 진짜 스턴 당했네. 어, 뭐야. 나 오케이 썼어. 허이, 허이. <laughs> 잘 걸리네. 적극적인 사람이라. 야, 근데 님들 그 빅맥, 진짜 빅맥은 먹어도 먹어도 왜 빅맥인지 모르겠음. 왜 그런 사이즈가 빅이라는 글씨가 들어간 거임? 어째서 그 빅이라는 수식어가 왜 들어간 거야? 빅이 아니라 빅맥이 아니라 그냥 맥이라니까? 맥? 빅맥, 그 빅을 빼야 돼. 맥이야, 맥. 어? 무슨 소비자를 매기는 것도 아니고. 와, 나 방금 라임 좀 쳤는데, 씨와. 래퍼 할까? 오!
크기가 <laughs> 좀 그렇네. <laughs>
진검승부 아니었나?
왜냐하면 격게임 주머니 빵빵한 사람이 아니라. 아, 근데 좀 일반인들 기준에서 보면 그럴 수 있어. <laughs> 응. <laughs> 두 개로 게임해봄. 오! 자, 버튼 두 개로 게임해볼게. 우와, 존나 세. S 아니지. S만 써서. 이 자식. 오! 야, 잘 때리네. 뭐야? 버스 안 써졌는데? <laughs> 개 버그 게임. 아, 근데 이 솔 좀 멋있게 하네요. 자기 뜻을 저 관철하는 저런 플레이 저도 매우 좋아하거든요. 저게 진짜 사나이지. 요즘 너무 사나이 사나이 막 상남자 막 이렇게 말하는데 정작 플레이는 개지바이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선택적 상남자들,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요즘.